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저쪽 동이 어느 정도 끝나서 다음 일할 동 미리 이제 실측하고 사이즈 좀 재러 또 일을 할 수 있는 조건이나 뭐 환경이 되어 있는지, 뭐 몰딩이 되어 있는지 그런 걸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먼저 가봐야 돼요. 안 그러면 갑자기 중단되면은 저희도 이제 놀기 때문에 애들을 놀지 않기 위해서 <laughs> 미리미리 한 이, 삼 일 전에 체크를 해놓는 편이에요.
직접 도배도 하고 팀원들 관리도 하고 도배할 공간 실측까지 팀장 역할이 끝이 없습니다. 게다가 고객과의 신뢰를 지키려면 공사 기간까지 신경 써야 하니 잠시도 쉴 틈이 없다는 민경 씨.
지금은 어떤 표시를 하신 거예요?
지금은 이제 여기 신축이다 보니까 호수가 뭐 몇 호 몇 호 써져 있지 않아서 일하는 이제 인부들이나 외부적으로 지원 오시는 분들이 헷갈려서 이제 벽지를 막 마음대로 두시고 잘못 쓰시는 경우가 있어서 확인하고 좀 쓰시라고 미리미리 이제 세대를 체크해 놓는 지금 놓고 있습니다.
그렇게 세대 호수를 정하고 나면 바로 실측 작업에 들어갑니다. 실측한 크기에 맞춰 벽지를 자르기 때문에 실측할 때는 한치 오차도 없어야 한다고 하는데요. 만약 수치가 잘못되면 벽지가 낭비되고 또 그만큼 도배 기간은 길어지게 되는 거죠. 보기에는 대충 재는 것 같아도 방마다 모양도 크기도 미세하게 다르기 때문에 꼼꼼하게 체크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측이 끝나면 잊지 않게 벽지 치수도 함께 표시하는데요.
저희 그 벽지는 항상 폭이 정해져 있어요. 실크는 백팔, 거진 백팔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되시고, 지금 먼저 미리 실측을 해놓고 지금 사이즈를 적고 있는 상황입니다.
내일 당장 이곳을 도배해야 하기 때문에 서둘러 실측을 마쳐야 한다는 민경 씨. 허리 한번 제대로 펴지 못하고 실측 작업을 이어갑니다. 잠시 후 못 보던 기계인데요. 민경 씨, 또 뭘 하려는 걸까요?
민경 씨, 이거는 왜 갑자기 옮기시는 건지?
아, 이거는 이제 저 내일 일할 거를 미리 이제 풀칠을 하려고 이제 재단 작업 준비를 하는 중입니다. 이제 기계에서 빠르게 뽑고 기계를 이거 벽지를 계속 뺐다 꼈다 해야 되기 때문에 기계랑 벽지거리랑 최대한 가까운 곳에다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어서 여기다 다 이제 공방을 해놓고 재단 준비를 하려고 하는 이제 과정이, 과정이에요.
실측한 방 크기에 맞게 벽지를 재단할 거라는 민경 씨. 그 전에 도배풀부터 만들어야 한다고 하는데요.
이거는 많이 보셨죠? 김장 담글 때나 뭐 동치미 담글 때 쓰는 그런 통이에요.
예전엔 사람 손으로 직접 도배풀을 만들었지만 지금은 시중에서 쉽게 풀 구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물론 풀을 그냥 쓰는 건 아니고 벽지 성격에 맞게 풀의 농도를 조절해줘야 한다고 하는데요. 너무 묽지도 그렇다고 너무 되지도 않게 하는 게 포인트. 지금 벽지는 떠먹는 요구르트 정도의 농도가 알맞다고 합니다. 농도를 얼추 맞췄으면 이제 잘 섞어주면 되는데요. 드디어 벽지에 바를 도배풀이 완성됐습니다. 풀을 바를 벽지의 사이즈를 다시 한번 체크하고 작업할 벽지를 끼워주면 되는데요. 이제 기계만 작동시키면 원하는 양만큼의 벽지에 자동으로 풀이 발려져 뽑히게 됩니다. 와, 정말 보면 볼수록 신기한데요. 마지막으로 벽지의 다른 면에 풀이 붙지 않도록 고이 접어주기만 하면 완성. 그런데 민경 씨, 벽지 뽑다 말고 갑자기 걸레질은 왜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풀 센서기거든요. 이게 며칠 지나면은 여기 있는 게 자주 껴가지고 센서가 말이 안 될 때가 있어요. 지금 풀이 막 앞에서 새고 있기 때문에 다시
풀이 새면 기계 고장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수시로 확인해야 하는데요. 풀이 기계 사이에 묻지 않도록 주의, 또 주의해야 한다고 합니다. 다행히 벽지는 깔끔하게 잘 뽑혔네요.
재단은 어느 정도 기술자가 돼야 할 수 있는 거예요?
기술자가 시공에서 기술자가 되신다고 하셔도 재단을 못 하시는 분들이 되게 생각보다 많아요. 근데 저는 반대로 기계를 먼저 이제 배우자 그런 마인드가 좀 강했기 때문에 기계를 이제 먼저 일 년 동안 배운 것 같아요. 계속 이제 벽지만 뽑는 엄청난 큰 현장에 들어가서 계속, 왜냐면은 기계를 솔직히 어떻게 알아야지 나중에 내 기계를 가지고 다니고 내 현장을 가지고 다니고, 기계가 종류가 네다섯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어떤 기술자가 내 기계는 이거야 하고 딱 갖고 왔을 때 자기 기계를 다 만질 줄 아니까 저를 편하게 이제 쉽게 부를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때는 되게 인기가 많았어요. <laughs> 되게. 그래서 기계방에 있으면 좀 더 마음이 편안한 느낌? 혼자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뽑기만 하면 되니까. 이게 보면은 아까 그 녹지병투 안에 보신 거거든요. 이게 맨 위에 있어야 돼요. 백오십이 장, 이백일, 백일, 백오십 이게 차례대로 들어있어요. 백오십이 장, 이백일, 백일, 뭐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하지 않고 섞이게 되면 팀원들이 도배할 때 벽지를 잘못 사용하게 되고, 그러면 또 그만큼 작업 시간도 늘기 때문에 돈도 시간도 여간 손해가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민경 씨는 신경 써야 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니라고 하는데요.
이게 풀 발라져 있는 거랑 엄청 무겁거든요. 그래서 싸기가 쉽지가 않아요. 거실 천장 같은 경우는. 한번 이렇게 이제 공기를 다 빼주셔야 돼요. 이게 벽지 깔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벽지 마무리 재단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칼로 이 엄청 얇은 비닐만 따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능하시겠어요? <laughs> 처음 하시는 분들은 막 엄청 세게 하셔서 막 세 장, 네 장 뭐. 이 비닐만 한번 제가 까볼게요. 이게 굉장히 좀 오랜 숙달이 돼야 먹은 것 같죠, 소리? 종이 먹은 것 같은데 보면은 거의 안 먹어있죠. 이것만 칼로 하기가 진짜 쉽지가 않아요.
정말 상처 없이 깨끗하게 뜯어줬네요.
저 일 년 차 때 엄청 열심히 하려고 이, 이것만 까드린 적이 있어요. <laughs> 이것만 계속 요거 안 먹으려고. 그래서 한 번에 이제 벗기실 수 있는 나름대로 예, 이것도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도배사로 일한 지 팔 년. 지금은 누구보다 빠르고 깔끔하게 작업을 해내지만 그녀 역시 처음엔 벽지를 모두 배상할 각오를 하고 작업에 임할 만큼 서툴렀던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안 되면 되게 하라는 뚝심으로 버텼다는 민경 씨. 그렇게 그녀의 노력과 열정은 기술이 되어 차곡차곡 쌓였습니다.